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레위기 8장은 모세가 관유, 거룩한 기름을 바름으로 성막과 모든 기구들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그리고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임명하고 위임식 제사를 드리는 내용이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이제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시죠. 모세는 아론과 그의 네 아들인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과 함께 거룩한 기름인 관유와 속죄제의 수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준비하여 백성들을 회막문 앞으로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물로 깨끗이 씻깁니다. 그리고 먼저는 대제사장이 될 아론에게 예복을 입힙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바르고 번제단과 물두멍 등에 발라서 그 기구들을 다 거룩하게 성별합니다. 그 다음은 아론에게 관유를 부어 그를 거룩하게 합니다. 여기 기름을 붓는 순서를 여러분 주목해 보세요. 먼저는 대제사장이 될 아론에게만 기름 부음을 붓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제사장들인 아론의 네 아들들에게는 제물의 피와 함께 기름 부음을 붓습니다. 30절에 보면 나와 있죠. 이것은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제사장이라고 부름을 받은 성도들의 기름 부음이 어떠한가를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과는 달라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제사장으로 받은 우리는요, 그냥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이 아니라 피 흘림 이후에 기름 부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어린 양이 제물 되시고 피를 흘리신 이 사건 이후에 비로소 성령님이 오신 것, 즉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것입니다. 여기까지 거룩한 기름, 관유를 다 발랐어요. 이제부터는 아론과 그 아들들의 속죄제와 번제가 올려드려지게 됩니다. 모세는 먼저 아론과 그 아들들의 속죄제사를 치루어요. 수송아지 한 마리가 끌려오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수송아지 머리에 다 안수를 합니다.
송아지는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번제단의 뿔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습니다. 그리고 기름과 콩팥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나머지 전부는 다 진영 바깥에서 불사릅니다. 이와 같이 아론과 그 아들들의 속죄제사를 드림으로 이제 치러질 위임제사 전에 그들의 죄를 깨끗하게 정결하게 한 거지요. 자, 이제 모세는 그들의 완전한 헌신을 의미하는 번제를 올려드립니다. 이 번제를 위해 숫양의 전부가 제단 위에서 화제로 올려드려지게 돼요. 이제 그들의 죄는 정결하게 씻김을 받았습니다. 모세는 위임식을 위한 또 다른 숫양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 오른쪽 엄지손가락, 그리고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릅니다. 이것은 그들의 듣는 것, 만지고 가는 것, 즉 그들의 전 존재가 거룩하게 구별되었고 온전히 헌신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모세는 제물의 일부분과 무교병 등을 가져다가 아론과 그 아들들이 요제, 하나님 앞에 흔들어 드리는 제사로 드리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화제, 태워서 드리는 제사로 올려드립니다. 위임식 숫양의 가슴 부위는 모세의 몫이 되고요. 그리고 화제로 올려드린 제물의 일부분을 제외하고는 제물의 나머지 부분은 떡과 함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몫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 고기와 떡을 회막 안에서 먹어야 했습니다. 이런 형식의 위임식 제사가요, 7일 동안 이어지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아론과 그 아들들은 7일 동안 매일매일 동일한 제물인 속죄제, 번제, 위임식 숫양을 드리면서 위임식을 행했습니다. 이 7일이라는 기간 동안 그들은 회막 바깥으로 나가지 못했고 위임식의 기간을 다 온전히 회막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여러분, 레위기 8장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이 있어요. 제사장 위임식을 할 때 모세가 모든 백성들을 다 불러 모은 후 그들이 보는 앞에서 아론과 그의 아들을 씻겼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옷도 입혔어요. 이게 다 모세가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제사장이자 예배자로 세워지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요, 가만히 서 있었어요. 그러면 모세가 와서 그들을 씻기고 옷 입히고 그들의 머리에 기름을 붓습니다. 그들을 위해 드리는 제물도 모세가 잡았어요. 이 장면은요, 우리가 예배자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정확히는 어떠한 모습인가를 잘 드러내줘요. 우리는요, 내가 예배한다고 여겨요. 예배의 주체를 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예수님이 예배할 길을 내셨으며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예배할 힘을 주시지 않는다면 누구도 예배자로 설 수 없음을 오늘 본문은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모세와는 비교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자기의 피로 씻기시고 자기 옷으로 우리에게 입히시고 그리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서 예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인지요. 내가 예배를 위해 준비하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무도 없고 오직 예수님께서 내가 예배하는 것도 주님이 하신 거예요. 또 하나, 이 모든 과정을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침이 꿀꺽꿀꺽 넘어가는 소리만 들렸을 거예요. 한 장면 한 장면이 그것을 보는 백성들에게 얼마나 거룩한 메시지가 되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알게 되는 게 있어요. 우리의 예배는 은밀한 곳에서 행해지는 우리만 아는 비밀 모임이 되어서는 안 돼요. 진정한 예배는 세상이 다 지켜보는 우리의 삶이 진정한 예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레위기 8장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레위기 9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